7월 8일 장 시작되었습니다. 9시 CIS 손절가 도달로 매도되었습니다. 12시 12분 포스코인터내셔널 목표가 도달로 절반 수익 실현되었습니다. 12시 12분 포스코인터내셔널 58,300원에 보유선 발동되었습니다. 58,600원까지 보유선 추가 상승하였습니다. 12시 33분 포스코인터내셔널 고점 터치 후 자동으로 매도되었습니다. 13시 58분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 포착되었습니다. 14시 3분 자동으로 1차 매수 완료되었습니다. 14시 2분 우림 PTS 종목 포착되었습니다. 14시 4분 자동으로 1차 매수 완료되었습니다.